자, 이십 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필자의 요지야. 자, 부모님은 종종 주장합니다. that이라고 주장한대요. 자, 이렇게요. 자, 그들이 많은 시간을 보낸다라고 주장을 할 때, 한대요. 그 아, 아이들과 어, 나 우리 애들이랑 시간 많이 보내는데라고 얘기한다. Actually, 그런데 사실 자, what they mean. 자, 그들이 얘기하는 바는 is not, 여기 주어, 자, with, not A, but B야. 자, not A but B. A가 아니라 B가 되지. 그러면 with, 그들과 함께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자, in proximity of는 뭐뭐 근처에 란 뜻이에요. 그래서 proximity가 근처라는 거고 밑에 가까움. 그러니까 아이들과 함께 있다라는 게 아니라 아이들과 가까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자, that is 요거 다시 말해서지. 자, 다, 그거 사실은 that is to say의 변형이에요. 그래서 다시 말해서 자, 그들이 있을 수는 있다. In the same room. 자, the same as 뭐뭐와 같은 이지. 그래서 아이들과 같은 공간 안에 있을 수는 있으나 watching 티비 뭐 하면서 티비를 보거나 아니면 책을 읽거나 핸드폰을 하거나 아니면 이메일을 검색하거나 아니면 conversing 대화하다야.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랑 대화하거나 그러니까 다른 거 하면서 집중하지 않고 그냥 방에만 같이 있는 것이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what is needed, 필요한 것은 이렇게 여기가 주어죠. 필요한 것은 자, 적극적인 뭐 개입이다. 적극적인 참여이다. engagement는 연합, 뭐 합쳐지다라는 뜻이니까 아이들과 적극적으로 연합하는 것이다. 그냥 같이 있는 것 자체가 아니라. 자, 이것은 암시하다, 의미하다라는 거죠. 자, 의미합니다. Reading together, 책을 같이 읽거나 아니면 같이 놀아주거나 아니면 같이 퍼즐을 풀거나 같이 요리를 하거나 먹거나 아니면 뭐 어떤 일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하거나 농담을 하거나 계속 병렬이네요. 같이 쇼핑하거나 building block, 뭐 블록 쌓기를 하거나 아니면 같이 뭔가를 그 설거지를 하거나 자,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미 많이 나왔네요. 자, 여기 보면은 음, 자, 여기 이거죠. 근처에 있다라는 것이 함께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그들이 같은 방에 있을 수는 있지만 다른 것을 한다. 그래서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어, 적극적으로 아이들이랑 어떤 활동을 연합해서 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예시가 나와 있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자, it is not simply being in child's company. 아, 그래서 아이들이랑 그냥 같이 company 같이 있느냐? 우리 어, 자, 그냥 그저 같이 있는 게 아니라 근데 while simultaneously, 자, simultaneously는 동시에란 뜻이에요. 동시에 뭐 하면서, 자, 아이들을 그냥 혼자 둔 상태로, 그래서 그냥 같이만 있을 뿐이지 그냥 내버려 두는 상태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또 not A but B 나왔네요. 그게 아니라 그것은 의미합니다. Being an active participation. 적극적인 참여를 의미하고, 자, 그래서 그리고 partner in activities with the child. 아이들의 활동에 같이 어, 파트너가 돼주는, 함께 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일 번이 되겠네요. 같이 활동을 해야 된다는 거지. 공감적이 아니었고요. 놀이 활동 다양한 거 아니었고, 뭐 성격 형성 아니었고, 도움 없이 독립적인 활동 이런 얘기 아니었죠. 그래서 일 번으로 마무리합니다.